이거 하는 것도 되네. 복불복이다, 이제. 어디야? 아, 붙었다, 씨. 아, 뭐야, 나한테 붙었어?
성공. 승리.
뭐야, 왜 나 자살이야? 어차피 나한테 삐삐거리긴 했는데, 어떻게 그게 돼? <laughs> 이게 잠시만 돼, 이게? 이거 그냥 무조건 벽에 좀 붙잖아. 포켓몬 딱대. 이거 마스터볼이다. 딱대. 걸리기만 해. 하나도 안 붙었다. 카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근데 자살 개 어이없네. 자살 어떻게 한 거냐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어씨, 둘 다 맞았다. 어떻게 했어? 우린 뭐해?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나도 그게 안 붙을 줄 몰랐다. 나 나한테 붙는 줄 알아서 내가 내 몸에서 삐삐 해놓는다. 어, 젖었다. 이 생각했는데. 젖었다. 어디야? 아씨, 안 붙었다. 아, 나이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붙이기 개 어렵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꿀잼인데? 이거 이렇게 딱 맵이 단순하고 좁아야 재밌는 것 같다. 빨리 와.
얘는 어디야, 씨. 아, 다 피했다, 아, 참 맞았어. 아파. 오지마. 오씨, 오케이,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근데 맞추기 개 어렵네. 이게 보고 사람이 자동적으로 무슨 키를 누르게 되니까 그게 네 개 중에 맞춰야 돼, 키를. 앞, 뒤, 오른쪽, 왼쪽인지. 아씨! 아, 피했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유. 개재밌네. 개아찌라다 그 옆으로 날라올 때. <laughs> 졸라 무서워. 겠죠? 아, 잠만. 아, 저게 안 맞아? 근데 어차피 내가 죽어야 한 번 더 하긴 해. 근데 죽어줄 마음은 없네. 도망가야지, 그럼.
리벤지 샷.
탱.
미션 성공.
아, 낚일 줄 알았는데.
레드팀 승리.
야, 근데 저게 안 맞냐. 아, 맞추기 개어렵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마스터볼이라 생각해야 돼. 이걸로 뮤츠 잡는다. 이걸로 뮤츠 잡는다 생각해야 돼, 아주. 아씨, 잠시만! 아. 손가락에 힘 풀렸어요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컷.